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 시편 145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45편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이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아멘. 새벽성가대 찬양있겠습니다.
내 진정 사모하는 친구가 되신 구주 예수님은 아름다워라. 산 밑에 백합하여 빛나는 새벽별 주님 영원할 길 아주 없도다. 내 맘이 아플 적에 그 위로 되시며 나와 외로울 때 좋은 친구라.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내 맘을 다하여서 주님을 따르며 길이 길이 나를 사랑하리니 물불이 두렵지 않고 장검도 겁없네. 주는 높은 산성 내 방패시라. 내 영혼 먹이시는 그네 누리고 나 친히 주를 뵙기 원하네. 주는 저 산 밑에 백합 빛나는 새벽별 이 땅 위에 비길 것이 없도다.
할렐루야. 우리 새벽 성가대 귀한 찬양 올려주셨습니다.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 분들이 계시죠. 그런데 우리가 새벽 예배에 나오는 것 참 귀한 일이죠. 우리 경건 생활에 참 귀한 일이요, 또한 경건 생활에 큰 도움이 되는 귀한 일입니다. 그런데 내가 새벽 예배에 나가야지, 또는 내가 새벽 예배를 드린다, 여기서 멈춰 서지 마시고 이것을 하나님 앞에 내가 드리는 약속으로 하세요. 내가 하나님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약속으로 우리 자신이 하나님과 약속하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를 드림으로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왜냐? 하나님 앞에 내가 어떠한 시간을 갖겠다라고 약속하면 우리 경건 생활이 굉장히 성장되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목회자들에게도 때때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부목사님들, 우리 전사님 새벽 예배에 나오시는데 이게 일이 되지 않도록 해라. 이 새벽 예배 나오는 것이 일이 되지 않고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경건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하고 경건의 체험이 되도록 하라고 제가 때때로 말하곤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님들 지금 영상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시는 분도 계시고, 또한 예배당에서 새벽 예배를 드리는 분도 계시고, 또한 우리 성가대는 이 성가대 대원으로서 성가로서 새벽 예배를 또한 이렇게 섬기시는 분도 계신데, 나름대로 딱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이 시간은 하나님과 특별하게 함께하는 시간으로 드리겠습니다. 요 한마디가 우리 경건 생활에 큰 도움이 되시니까, 그저 내가 영상을 통해 새벽 예배를 드린다, 또한 내가 예배당에서 새벽 예배를 드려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약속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경건 생활이 또 한 단계 성장되어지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아멘. 시편 145편은 위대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 온 우주의 왕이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바로 찬양의 노래입니다. 먼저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라고 노래하고 있죠. 그래서 1절에서는 이 시편 145편에서는 왕으로서의 하나님, 어디의 왕이에요? 어느 한 나라의 왕이 아니라 온 세계의 왕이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주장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경배하는 노래입니다. 그래서 왕이신 하나님에 대한 노래가 11절, 12절, 13절 계속해서 노래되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나라, 하나님 나라를 말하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의 왕은 하나님이시죠. 온 세계를 주장하시는 하나님, 온 세계 즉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님께서 행하신 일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 온 우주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하시죠. 이 우주의 넓이를 가늠할 수 없잖아요. 우리 지구에서 어디까지가 어느 별까지의 길이가 얼마다, 그 이야기를 들으면 와, 그렇게 오래 걸려? 몇 광년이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주라고 하는 것은 끝이 없이 넓은 세계 아니겠어요? 그것 자체가 무엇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광을 말하는 것이죠. 온 우주가 하나님의 영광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크신 분이심을 온 우주가 바로 우주의 크기와 넓이로 말하고 있죠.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이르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그 넓이를 가늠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주의 나라는 어떠한 나라예요? 영원한 나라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죠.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치고 갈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죠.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시편 145편 11절에서 13절까지 이제 왕이신 하나님, 왕이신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1절 하반절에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그러니까 시편 145편은 한마디로 말하면 왕이신 하나님, 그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송축하는 노래입니다. 내가 왕이신 하나님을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노래하고 찬양합니다, 송축합니다 라고 하는 왕이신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죠.
계속해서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다. 요 1절 하반절부터 2절까지는 내가 하나님을 송축하겠습니다는 뭡니까? 약속이죠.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찬양하겠다라고 하나님께 드리는 약속이에요. 2절도 약속입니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약속하잖아요. 그렇죠? 우리 부모들께서 자녀들이 약속해 줍니다. 내가 너 뭐 해줄게. 약속하죠. 연인들이 서로 약속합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약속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약속을 드리는 거예요. 내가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들과 함께 새벽에 하나님을 경외하겠습니다. 예배드리겠습니다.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약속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 약속을 귀하게 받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약속을 할 때 하나님은 귀하게 받으시고 하나님과 우리와의 바로 나눔이 더 깊어지는 것이죠. 1절 하반절부터 2절까지 계속해서 내가 하나님을 송축하겠다고 하는 약속이요. 오늘 우리들도 하나님, 제가 새벽마다 새롭게 하나님을 송축하겠습니다. 예배하겠습니다. 약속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를 이제 3절, 4절, 5절, 6절 노래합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크게 찬양할 이유는 무엇입니까? 여호와는 위대하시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위대하십니다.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이 우주의 넓이를 도저히 측량할 수 없습니다. 그 자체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어요? 여호와의 위대하심은 측량할 수 없습니다. 할렐루야. 온 우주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은 측량할 수 없는 위대하심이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죠. 오늘 하나님 앞에 그렇게 찬양하시는 성도님 되어주시길 축복드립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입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또한 하나님의 위대하심은요, 크실 뿐만 아니라 너무나도 세밀하고 정밀하세요. 오늘 이렇게 저희들이 새벽에 일어날 때 이 해가 이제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해가 떠오르는 것, 이 우주가 정확하게 운영되어지기 때문에 이 시간이 되어지면 해가 뜨고요, 정확하게 운영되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만약 조금만 이래도 우주가 운영되는 일에 오차가 일어나면 큰일 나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인간이 만든 시계는요, 시간이 지나면 오차가 나요. 오차가 생깁니다. 인간이 아무리 정밀하게 만든 것도 시간이 지나면 오차가 생겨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운영하시는 이 우주는요, 오차 없이 정확하게 운영되어지고 있는 것 아니겠어요? 이 우주의 기울기가 조금만 변화되면 우리가 다 타 죽잖아요. 이 태양의 빛이 강해서 다 온 우주가 타 죽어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또한 조금만 멀어지면 다 이 지구가 냉동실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고 있어요. 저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당신의 위대하심으로 운영하시기 때문인 것이죠. 할렐루야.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대대로 하나님께서 출애굽시켜 주신 그 귀한 사건을 찬양하죠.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소멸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이집트에서 애굽에서 우리를 출애굽시켜서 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셨습니다. 그것을 자손들에게 말하고 선포합니다. 하나님 앞에 또한 자손들과 함께 선포합니다. 4절은 그것을 말합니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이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귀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이다. 우리의 경건 생활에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읊조리는 거예요. 무엇을 읊조리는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일을 읊조리시고요, 나 자신에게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을 읊조리시고요, 하나님께서 이 대한민국에 행하신 일들을 우리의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거예요. 우리 시편 1편에도 묵상한다고 했는데 그 시편 1편의 묵상이 무엇인 겁니까? 그냥 명상이 아니에요. 읊조리는 거예요. 그 시편에서 많은 묵상이라는 단어의 본래의 의미, 히브리적 의미는 읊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읊조리세요. 어떻게 무엇을 읊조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크심을, 위대하심을 읊조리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에 행하신 일을 읊조리시고, 우리 가정에 행하신 일들을 하나님께서 읊조리시고, 우리 교회는요, 이 무덤이 가득해 할 이곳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당이 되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읊조리자고요. 하나님, 여기에 무덤들이 가득할 이곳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배당을 세우시고, 오늘도 계속해서 우리들의 예배를 이곳에서 하나님께서 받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입니다 라고 우리 교우들이 함께 읊조리시는 거예요. 대한민국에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읊조리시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얼마나 못 살았습니까? 우리가 지금 과거를 생각하면 정말 치질이도 힘들게 살았어요. 너무나도 힘들게 살았어요. 그런데 우리가 봐도 너무나 놀랍게 변화되지 않았어요. 제가 때때로 이 유등천, 이 하천 도로를 이제 걷고 나는데, 이번 여름에도 얼마나 많은 분들이 그 하천 도로라고 그러나요? 하여튼 이 둘레길이라고 해야 되나? 걷는 길, 그걸 얼마나 많은 분들이 누리시는지, 이야, 이 많은 분들이 이 공원을, 이 유등천 공원을 이렇게 걸으시고 얼마나, 이야, 많은 분들이 누리시는가. 어디를 가도 뭐가 있어요? 둘레길이 있잖아요. 아니, 여기만 둘레길이 있는 곳이 아니에요. 우리나라 어디를 가도요, 지금은 둘레길이 있어서 그 동네 사람들이, 방문한 사람들이 다 둘레길을 누려요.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에 행하신 일들을 우리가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거예요. 여름마다 구국제단 있었죠? 다 기억나시죠? 플래카드로 구국제단, 산상 구국기도회. 여름이 되면요, 플래카드가 다 여기저기 붙어 있었어요. 우리 산기도 오라고. 그래서 산에 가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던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다 들으신 거예요. 우리처럼 지질이 못 살던 나라가 우리처럼 이렇게 정말 풍요로움을 경험하는 나라 있어요? 온 세계에 있어요? 없어요. 뭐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 것이요, 우리는 그 귀한 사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거예요.
당연히 누리는 것이 아니라 그런가 보다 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이 대한민국 이렇게 풍요로운 나라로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일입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이렇게 역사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작은 소리로 읊조리는 것이죠. 하나님, 한반도에도 이제 더 귀한 역사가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휴전선이 열려지는 귀한 역사를 위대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실 것을 믿습니다. 읊조리시는 거예요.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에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읊조리는 것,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것을 읊조리는 것이 하나님과 우리와 우리가 하나님과 밀월을 나누는 것이요, 하나님과 깊은 경건을 나누는 것이요. 그럴 때 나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선포하고 우리들이 함께 하나님을 선포하게 되는 것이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이 우주 광활하신 이 우주를 바라보며 하나님의 위대하심의 크기를 측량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읊조리시고 노래하시고 찬양하시고 하나님의 세밀하심을 읊조리시고 찬양하시고 이 대한민국에 행하신 하나님의 귀한 은총과 축복의 역사를 읊조리시고 찬양하시고 선포하시고 오늘 또한 이 교회에 행하신 하나님의 귀한 일들을 선포하시고 찬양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이루시는 일들을 선포하시고 또한 이 한반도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이루실 일을 우리가 선포하시고 믿음으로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